세 번째 컨텐츠입니다. 이번엔 분석 방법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요. 저는 최근에 누군가한테 업무를 좀 가르쳐 주다가, 업무 방향을 주다가 당황했던 적이 있어요. 저한테는 굉장히 자연스럽다라고 여겼던 게 그 친구한테는 자연스럽지 않은 일이었구나라는 걸 깨달으면서 아직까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회사를 다니면서 누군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다고 하면 못 배웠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게 어떤 부분이었냐면 뭔가 분석을 해야 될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더라고요. 근데 그건 굉장히 심플해요. 사실 이 원에 대해서 혹은 이런 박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처음에는 어디가 문제인지도 모르잖아요. 그러면 사실 가장 크게 큰 범위, 그걸 나눌 수 있는 가장 큰 범위부터 조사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네모가 있다고 쳤을 때 네모가 A, B, C, D, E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 5개의 구역으로 나눠져 있고 그 각각 A 구역은 A-1, A-2, 뭐 A-10까지, B도 B-1부터 B-10까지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쳤을 때 뭘 봐야 되냐라고 한다면 가장 먼저 접근해야 될 거는 A, B, C, D, E를 보는 겁니다. A-1, A-2, A-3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는 게 아니라요. A, B, C, D, E를 먼저 보고 여기서 이슈가 있나 없나를 살펴보는 거고요. 그 중에서 B를 좀 보면 되겠다라고 하면 B에서 B의 1, 2, 3 이런 순서로 보면 되는 겁니다. 근데 제가 문제다라고 생각했던 건 뭐냐면 분석을 해야 될 때 A-1, A-2, A-3 이런 식으로 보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그렇게 볼 때는 또 문제가 뭐냐면 전체를 바라볼 수가 없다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. 사실 옛날부터 뭐 쉽게 말하자면 숲부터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. 숲을 보고 그 중에서 어느 구역에 좀 가능성이 높겠다 라고 하면 구역을 좁혀서 그 구역을 디테일하게 바라보고 이런 게 분석의 시작입니다. 굉장히 기초적이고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 라고 하겠지만 보고서를 쓸 때는 그 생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보고서 쓸 때, 분석을 할 때 이게 가장 첫걸음이다 라는 걸 강조하고 싶었고요. 그 다음에는 분석을 해야 될 때 가장 확실한 방법은 A랑 A-를 비교하는 겁니다. A랑 B, 뭐 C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요. A랑 A-를 비교하는 건데요. 뭐 예를 들어서 5월 3주차에 행사를 했다. 어떤 A라는 행사를 했다. 5월 3주차에 A라는 행사를 했다라고 하면 행사를 한 주와 행사를 안 한 주, 전주를 비교할 게 아니라요. 행사를 한 주에서 행사를 한 구역과 행사를 하지 않은 구역을 비교하는 게 맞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이 apple to apple 비교를 하기 위해서인데요. 이 기업의 활동이라는 게 내가 분석하려는 A라는 프로모션만 발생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. 다른 여러 가지 영향도 같이 발생하기 때문에 뭐 시즌성이라든지 뭐 신제품의 개발이라든지 여러 가지 영향도 때문에 달라지기 때문에 최대한 변화 요소를 통제할 수 있는 방식으로 분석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가장 이것도 단순한 얘기인데요. 보통 분석을 한다고 하면 그렇게 잘 접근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얘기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